이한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에 걸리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과 감염되지 않은 사람은 격리를 시키지 같은 곳에 두지를 않죠. 더러운 옷과 깨끗한 옷은 같은 통에 담아두지를 않습니다. 싱싱한 음식과 상한 음식을 같은 장소에 보관하지를 않죠. 하나님도 죄인과 의인은 같은 곳에 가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죄인은 지옥으로, 의인은 천국으로 간다 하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부자와 나사로 두 사람이 다 죽었는데 죽은 후에 서로 오고 갈 수도 없는 곳에 또 다시는 이 세상으로 올 수도 없는 곳에 따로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절대 가서는 안 되는 곳 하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는데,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곳이 지옥입니다. 자, 오늘은 반드시 가야 하는 나라, 꼭 가야 하는 나라, 천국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옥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원한 고통과 형벌이 있고 소망이라고는 전혀 없는 곳, 죄인들이 가는 곳입니다. 천국은 죄 사함을 받은 의인들이 가는 나라로 영원한 행복과 평안이 있고 죄가 없고 밤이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천국에는 사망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없고, 또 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다시는 저주가 없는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에 보면 천국에는 생명수 샘물이 있고 생명수 강이 흐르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생명나무가 있는데 이 생명나무는 매 달마다 열두 가지 실과가 맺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천국에는 열두 문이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있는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고 의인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부활의 몸, 신령한 몸으로 변화가 되어서 영원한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어, 우리나라가 천구백육십 년대 독일이나 또 칠십 년대에 중동에 돈을 벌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진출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에 서독으로 떠날 광부 오백 명을 일 차로 모집했는데 무려 사만 육천 명의 지원자가 몰렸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사람들이 다수 포함된 고학력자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드디어 서독 파견 광부 결단식을 갖고 독일행 비행기에 오릅니다. 그들이 독일에서 하는 일은 지하 수백 수천 미터, 수십 킬로미터의 갱도에서 목숨을 걸고 석탄을 캐는 일이었습니다. 파독 간호사들은 간호조무사 역할을 하며 청소도 하고 시체도 닦고 온갖 굳은 일을 도맡아 했습니다. 중동에 진출한 우리 한국 근로자들은 절제된 생활, 고된 노동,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싸우면서 지금은 힘들고 외롭지만 내가 몇 년만 고생해서 돈을 벌어 고국으로 돌아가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다는 믿음과 소망으로 하루하루를 버텨냈습니다. 보다 나은 내일에 대한 꿈과 소망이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땀방울과 눈물로 얼룩진 그들의 꿈은 오늘날 우리 한국이 선진국으로 도약하는데 큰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내가 지금은 해외에서 몇 년 고생을 해도 나중에 온 가족이 평생 좋은 집에서 평안하고 행복하게 살 수만 있다면 그만한 고생을 할 가치가 있고, 지금 내가 좀 어려워도 내가 돈 벌어서 고생해서 고국에 돌아가면 우리 가족들 한평생 고생 안 시키고 평안하게 살게 된다는 그 확신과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 확신과 소망이 모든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잠시 살면서 이런저런 어려움을 만나도 그런 일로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발견하고 마음이 낮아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그건 어려움이 아니라 큰 복의 통로가 되는 거죠. 어, 성경에 출애굽기가 있죠. 출애굽기란 말은 출애굽기, 애굽은 이제 오늘날의 이집트를 이야기하는데, 어, 이스라엘에서, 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을 떠난 여정을 기록한 책을 출애굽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날의 이집트인 애굽에서 바로 왕의 권세 아래서 종노릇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애굽에서 탈출하여 나온 날을 유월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전후의 내용을 기록한 책을 출애굽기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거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야기는 우리가 구원을 받기 전 사단의 권세 아래서 종노릇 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받고 영원한 하늘나라로 들어가게 되는 것에 대한 예표와 모형입니다. 여러분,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몸은 이 땅에 있지만 국적은 이 땅이 아니라 하늘나라입니다. 어, 성경에 보면 이 하늘나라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여러분, 성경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하늘나라로 가는 순례자들이라는 거죠. 자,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여러분, 자기가 정말 가고 싶은 나라, 정말 가서 살고 싶은 좋은 나라의 시민권을 얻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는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 순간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얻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된 섭리 안에서 살게 되는 겁니다. 성경에는 천국이라는 단어가 개역 한글 성경에는 서른여덟 번 나옵니다. 마태복음에서만 천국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곳을 몇몇 군데 제가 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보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여기도 천국이라는 말씀이 나오죠. 자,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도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자, 이 천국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어, 이 외에도 성경 여러 곳에 천국에 대한 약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에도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어, 이런 구절들 전부 이제 천국에 관한 말씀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또 성경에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표현이 천국이라는 단어보다 더 많이 나옵니다. 어, 하나님의 나라라는 표현이 성경에는 마흔아홉 번 나옵니다. 어, 제가 몇몇 개만 소개를 해드리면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에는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여기 하나님의 나라 이런 표현이 있죠. 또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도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여기 또 하나님의 나라 이런 말씀이 나오죠. 마가복음 구 장 사십칠 절에도 보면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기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 또 하나님의 나라 이런 표현이 나오죠. 또 성경에는 하늘을 하늘나라와 같은 개념으로 쓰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저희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자, 여기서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이 하늘은 하늘나라, 천국이죠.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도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자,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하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십사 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자, 여기 셋째 하늘이 나오는데 그 뒤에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자, 그런데 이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셋째 하늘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셋째 하늘을 고린도후서 십이 장 사 절에서는 낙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셋째 하늘하고 낙원을 똑같은 개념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셋째 하늘은 천국이죠. 근데 그 천국은 낙원과 같은 곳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구원받은 강도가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여기서 이 강도는 예수님, 예수님이 예수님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예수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자, 여기서 예수의 나라는 바로 낙원의 다른 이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자, 아버지의 그 나라, 이 나라도 역시 하늘나라, 천국이죠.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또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도 보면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자, 성경에 나오는 새 하늘과 새 땅, 아버지의 그 나라, 셋째 하늘, 또 천국, 하나님의 나라, 아, 이런 것들은 전부 같은 개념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 영원한 지옥에서 벗어나 영원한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이 은혜를 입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하늘나라가 있다, 천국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수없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성경 곳곳에 천국에 대한 많은 약속들이 나오는데 제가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 앞에 마음을 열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면 이제 다시는 죽음도 없고 질병도 없고 고통도 없고 두려움도 없고 불안도 없고 근심도 없고 수고도 없고 영원한 평안과 기쁨과 행복만 있는 하나님의 은혜만 있는 그 은혜와 복을 영원히 누리는 하늘나라로 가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런 구원의 약속을 주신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제가 오늘은 이제 천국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지옥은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곳이고 천국은 우리가 꼭 가야 하는 나라인데 천국을 가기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거나 봉사를 많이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토록 씻어주셔서 우리를 영원히 의롭게 해놓으신 이 사실을 받아들일 때 여러분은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시민권을 얻게 되고 하나님이 보실 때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